짜잔, 배달했어요. 아, 맛있겠다. 스테이크. 저희는 이제 와인 먹을 거예요. 이거 보세요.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요, 저번에 영상에서 그 친구랑 풀빌라 간다고 생일 겸 해서 말했잖아요. 그게 오늘인데, 네, 지금 가야 돼요. 두 달을 기다렸거든요. 이게 그때도 말했다시피 빨리빨리 예약을 안 하면 다 차더라고요. 그래서 두 달을 기다렸는데 드디어 오늘 갑니다. 저희는 장 보러 왔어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저거 먹어, 야채? 이거?
아니?
쌈 안 먹지?
응.
안 먹을 것 같은.
어쩌라고. <laughs> 소고기. 아, 이거 맛있겠다.
어떤 거 먹지?
나 그거 좋아해.
어떤 거?
살치, 갈비.
기름 많은 거 좋아하네? <laughs> 요거만 해? 요거만 해도 될 듯. 근데 양 많겠다, 두꺼워서.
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건 뭐로 할까?
이거.
야, 맛있겠다, 저것도.
왜?
요거, 요거 두 개.
소고기. 와인을 살 거예요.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나도 저거 좋아해. 저거 맛있어.
근데 이거 다 먹을, 다 먹을, 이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거든.
맞지? 어, 맞아.
야, 이거만 할까?
배불러. 어떡하지? 근데 뭐,
갔다가 모자라면 어떡해? 아, 근데 우리 맥주 두 잔 나가면.
맞지? 서머스비를 살까?
아, 서비스, 어.
맞지?
지금은요, 친구 지금 케이크 받으러 갔고, 어, 이제 케이크 받고 오면은 갈 거예요. 저희는 남해로 가거든요. 남해로 가는데 저희 할머니 댁이 남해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할머니 댁 가는데 엄마도 가다가 내려달라 해가지고 엄마 태우고 그렇게 남해로 출발할 겁니다. 어, 마스크 때문에 여기가 빨개졌네. 아무튼 저는 운전을 해야 되니까 어, 남해를 도착해서 카메라를 켤게요.
짜잔, 드디어 도착했어요.
짜잔.
이쁘다.
아, 밑에 바로 이렇게 있구나.
아, 저희는 그거, 네, 무인 상점을 가서 그 뭐시야, 네, 삼각대하고 또 뭐야, 아, 할리갈리하고,
무인상점. 삼각대. 할리갈리. 게임한 거랑, 아, 니 치약, 치약.
아, 치약이랑 칫솔 사야 되거든요, 저. 그거 사러 갈 거예요.
야, 이거 걸어내려고 좀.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경상도. 와, 근데 바다 이쁘다.
야, 쪼리 신었는데 이거 발 낀다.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야, 이거 너무 가파르다.
야, 예쁘다. 잠시만, 이거.
삼각, 아, 여기 있네, 요리하는 거. 하다.
치약은 없는데 치약 들고 갈까?
응.
가자. 문 열면, 우와! 라라따.
따라라라따. 짜잔. 여긴 화장실, 여긴 침실, 여기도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거실 이렇게. 아, 소파 이쁘다. 이게 그리고 계단을 내려가면 식탁.
식탁.
아, 이쁘다. 그리고 저희가 이것 때문에 여기 왔죠.
수영장.
수영장! 수영장이에요. 계단을 내려가면 여기서 수영을 할 거예요. 어, 차가워.
조용히 해봐.
싫은데. <laughs>
내가 그래가지고 놀리겠냐고.
아무튼요, 어, 저는 이제 수영복 입고 수영복. 아휴, 어쩜 저렇게, 어쩜 저렇게 못됐을까? 자꾸 아까부터 했잖아요. 올 때부터 대답, 대답, 말을 한마디 하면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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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이렇게 하고.
오.
아무튼 이제 수영복을 입을 거예요. 부끄럽다. 저는 수영복을 두 개를 챙겼어요. 이거 땡땡이에 이거 있는 거 하나 하고 흰 색깔 퍼프 뒤에 트여 있는 거를 했는데 인도 왔으니까 뽕은 뽑아야죠. 그쵸, 민주씨?
네.
이게 더 예쁘죠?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저는 기름장을 만들 거예요. 기름에
그거 그냥 소금 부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나 정말.
짜잔. 아이고 허리야.
야, 칼.
어?
칼, 칼 이케아 거다.
아, 나도 칼 이케아 거 쓰는데.
어.
어. 봐요, 대답 이렇게 한다니까.
찍고 있어?
어.
야, 주워라 빨리. 뭐 하는데? 그걸 찍고 앉았나 님 지금?
비지엠 깔아줘. 우.
따다다다. <laughs> 따단. 그거 알지? 예쁘게 해줘야 돼. 야! 버섯 썰던 그걸로 생고기를 해야 돼.
하면 안 돼?
버섯 저거 줘봐봐.
어, 칼.
양손. 자자자자.
잘 난다. 야, 여기 중간에 버섯을 하나 놔둘까?
어, 아니 아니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아니, 이, 이 고기랑 이 고기랑 다르다는 걸.
아, 누가 봐도 다른 고기다.
아니다.
여기 이렇게 놔두고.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알겠어.
아, 여기 고기 이렇게 해.
짜잔, 제가 했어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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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자랑 민주가 썰은 거, 민주가 먹을 거, 내가 먹을 거, 내가 플레이팅한 거, 일단 밥 먹으면서 먹을 술, 내가 먹을 양파, 같이 먹을 참기름장, 관자에 간을 <laughs> 구워 먹을 하루예요. 이제 밥 먹을 거예요. 진짜 오늘 아침부터 하나도 못 먹었어요. 하나도. 짠.
짠. 얇은 거 먼저 구울까?
이것도 올려야지. 왜 내, 왜 내 버섯은?
아. 음. 아니, 버섯 자리 없다. 나중에.
음,
이거 찍어야지.
아, 맛있겠다.
그치. 맞지?
먹어도 돼?
와, 어.
짜잔.
내가 아까 보여줬어. 고.
음.
맛있음? 나 한 거의 한 한 달 만에, 아, 한 달은 아니고 한 만에 제대로 된 그거 먹는 듯.
개맛있다. 야, 나도.
음.
음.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스테이크.
음.
응. 왜 이렇게 오동통통해 보여?
맞지?
응.
계속 찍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아, 이거 먹는 것도 조금 보여줘.
어.
내가 한번 먹어볼게요.
야, 근데 이거 소스 입힌 것 같다.
맞지, 맞지?
음.
맛있지?
음.
<laughs>
야, 잠깐. 야, 다시. 아니, 왜 이래?
많이 불어서 이렇잖아. 저음, 저음. 음.
야, 이 뭐야?
잘하지?
어. 얘 지금 뭐 하는지 알아요? 생일 가린도 지금 이거 하면서 저렇게 시끄럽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에너지 모은다고. 짠! 저는 지금 어, 옷을 갈아입고 화장을 왜 했냐면요. 제 생일 파티를 할 거예요. 짜잔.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콩마니 생일 축하합니다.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짜잔. 민주가 만들었어요. 저희는 이제 와인 파티를 할 거예요. 그죠?
네.
이거 봐, 이거 귀엽죠?
초 보여줘야 함.
곰돌이.
초.
음.
귀엽쥬.
곰돌이초. 너무 귀여워.
어, 저, 어, 벌레 없네.
안녕. 아, 내 손톱도 곰돌이.
안녕. 어, 네 티도 곰돌이 아니야?
어, 맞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이거 잘 나왔을 것 같아.
이거 들고 한번 찍을까?
응. 그것은 네 거니까. 아, 잘 나왔을 것 같네요, 여보. 맛있지? 그 뭐야?
음, 인절미.
인절미 맛이지? 맛있지, 이거?
저희는 이제 와인 먹을 거예요.
음. 음.
와인 먹으면서 진대를 할 거라서.
근데 진대가 뭐야?
진지한 대화.
야, 내가 말 줄이지 말라. 말라 했지? 응.
진짜.
내일 만나요.
아무튼 아니야. 아무튼 와인을 먹고 카메라를 켤게요. 아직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사진 찍는다고.
맞아. 한 이십 분 동안 이러고 있었던 듯?
맞아. 그러면 일단 와인을 먹고 오겠습니다. 치얼스.
안녕.
오. 아. 저는 이제 잘 거예요. 지금 열두 시 삼십오 분. 잠을 못 자고 와서 지금 진짜 피곤해서 쓰러질 것 같아요. 일단 자보겠습니다. 안녕. 이제 조식 먹어야지. 아, 진짜. 이거 보세요. 짜잔.
야, 완전 맛있어.
우리 어제 약속했어. 밥만 먹기로.
밥만 먹기로. 밥만 먹을 수 있을까? 있어. 음,
음!
맛있지?
음, 맛있다.
커피 먹고 잠 못 잔다니까 애송이라며.
어? 맞다, 우리 커피 먹어야겠다.
아,
한 열 시에 먹읍시다.
왜 먹는 거로 계획 세우는? <laughs> 시간 맞춰가지고.
양심상 적당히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어, 그거 해라. 아, 내, 아, 내 저기서 노란 땡 춤춰.
워너비 틀어줘.
아, 틀고 있어. 기다려.
진짜 내가 지금 다섯 번 말했는데. 봐봐. 예.
왜 몰라, 어떤 살 빨리 빠진다.
내가 상처받는 것보다 누가 말해. 내가 되고 싶어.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teaching me. 이래라 저래라 모두 한마디씩. 야, 그래서 또 소리 났어.
여보, 됐어. 얼마만큼 했어? 천천히 해봐.
갬성샷 캡처하세요.
네네.
<laughs>
야,
응.
저희 이제 어디 가죠?
남해, 아, 남해란다.
네, 남해.
<laughs> 독일.
네, 남해 독일 마을을 갈 거예요. 지금 열한 시 반.
응.
독일 마을 가서 밥 먹고 저희는 집으로 갈 겁니다.
맞아요.
일단 독일 마을로 같이 가보실까요?
그거 싱 이런 거 하라는
네, 고고싱! <laughs> 바다! 바다예요.
음!
오, 시원해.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도착. 저기 입구. 전망대 가서 한번 보고 가자. 어, 날씨가.
아니, 야, 반팔, 반팔 입어도 되는 날씨인데.
<laughs> 응, 날씨가 너무 좋다.
우와.
아, 오늘 진짜 이쁘다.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너무 흐렸거든요. 아,
우와.
짜잔. 예쁘다. 오늘 완전 푸릇푸릇해.
어. 저 애기들 귀여울 것 같지 않나?
가서 놀아.
인사해야지.
니 항상 애기들한테 인사하면 무시당하잖아.
아니다.
맞다, 애가. 한 번도 내가 니, 어?
아니라니까. 요새 받아주는 애기들.
애기한테 <laughs> 안녕?
여기, 여기 소리 지를 수 없어.
이렇게 인사하니까 어, 애들이 안 받아주지.
나 그렇게 안 하거든.
하거든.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이거는 석탄치킨. 짜잔.
야, 초장 아이가?
맞지? 초장 맛 나지? 그냥
매워, 매워, 매워. 비빔면 맛 난.
음,
이거 맛있어.
개맛있어.
맞지? 치킨?
응.
어.
갈릭 소스.
맛있다. 세게 안 벌려도 들어갈걸? 그래.
어머. 여러분, 저희는 이제 김해로 떠날 거예요. 지금 너무 더워요. 아무튼 저희는 이제 김해 갈 거라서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 바이.
안녕.